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oonTV 일본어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ユンテレビ日本語講座始めます。まず読んでみましょう。日本でいうマクドナルドやコーラ、コーヒーのような言葉は海外では通じないと言われています。 네, 일본에서 쓰는 맥도날드를 일본에서는 마크도나르도라고 하잖아요. 마크도나르도. 그리고 콜라를 코라라고 합니다. 네, 커피는 우리말은 커피고 뭐 영어로는 커피죠. 커피. 커피를 일본어로는 코히라고 하는데 이런 말들은 해외에서는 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라는 뜻이죠. 자, 우리가 영어를 이제 일본어로 말을 할 때 또는 한국어로 말을 할 때 발음이 상당히 달라요. 맥도날드는 이제 원래 영어로는 맥도날드겠죠. 일본어로는 마크도나르도라고 합니다. 맥도날드, 한국어로는 맥도날드 하고요. 뭐 어떤 게 더 비슷하냐, 이건 조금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맥도날드가 조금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왜 맥도날드에서 일본어로는 마크도나르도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받침이 일본말은 없습니다. 그죠? 받침을 할 수가 없어요. 맥, 막, 뭐 맥이든 막이든 막도날드라고 막도날드 이게 발음이 안 돼요. 마크도, 날도도 안 돼. 날도 이 리을 발음이 안 돼. 리을 받침이죠. 그러니까 나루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크도 나루도. 자, 코라, 콜라, 예, 콜라 이 리을 받침 발음 못 합니다. 일본에서는. 그래서 코라라고 합니다. 코를 좀 길게 해줍니다. 장음. 그래서 코라라고 제가 이렇게 뭡니까 이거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한국어로는 이제 콜라라고 하죠. 콜라, 뭐 악센트의 문제지 콜라 하면 이제 영어를 쓰는 미국 사람, 영국 사람 알아듣습니다. 근데 코라 하면 못 알아듣는다는 얘기죠. 자, 커피, 한국어의 커피, 일본어의 코히, 영어로는 뭡니까? 커피. F 발음을 한국에서는 F 발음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피읍, P 발음으로 하고, 일본어로는 이제 일본도 역시 F 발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H 발음으로 해줍니다. 일본에서는. 그래서 COFFEE 아닙니까? 커피를 코히라고 하는 겁니다. Fee 안 되니까 H로 he. 예. 자, 그러면 family restaurant 이건 뭐라 그래요? 예, 한국말로는 패밀리 레스토랑 또는 패밀리 레스토랑 이렇게 하죠. 예, 일본에서는 화미리 레스토랑 이렇게 합니다. 화미리 레스토랑.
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제 얘기가 아니에요. 예, 요거는 일본 사람이 한 말입니다. 자, 일본 사람들도 알고 있어요. 자기네 그 영어가 제대로 발음이 안 된다는 거. 한국 사람들이 더 영어 발음이 잘한다라고 어떤 사람들 인정을 하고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일본어와 한국어의 영어 차이, 이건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